선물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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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일단은 날아가고 있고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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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스닥이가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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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발표 나고 일 분 봉 왔다. 돌았네. 아, 숏 마렵다. 아우, 숏 마렵다. 자, 씨피아이 데이터 확인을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와. 아, 잠깐만. 소매 판매가 죽었는데? 맞냐 이거? 소매 판매가 죽었는데? 다행인데? 이거를 좋다고 날아간다고? 근원 생산자는 안 꺾였고. 아니, 올라갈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지금 이게 그 코어 피피아이 오늘 나온 데이터는, 그리고는 피피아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소매 판매가 나왔어요. 피피아이는 이미 떨어질 거 알고 있었잖아. 이거는 이미 I know였어. 근데 이거보다 좀 더 와우 할 만큼 많이 떨어졌지. 쏘는 이유는데, 그리고는 딱 떨어보니까 소매 판매 별 세 개입니다. 이거 겁나 중요한 데이터예요. 왜? 실적이잖아 이게. 이게 경기가 얼마나 살아있냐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리고 지금 이거를 근원 소매 판매 별 세 개입니다. 개 빡살났어요 이거. 물론 십이월에 특수성이 이제 너무 추웠다든지 뭐 여러가지 이슈로 인해가지고 이 코어 같은 경우에도 그지 뭐 여행 안 가고 못 가고 그러면은 소매 판매가 줄 수는 있는데, 지금 일단 오른 거 다 토해냈어요. 왜냐? 숏 마렵다 했지. 야, 쭉쭉쭉 밀린다. 야, 왜냐 그러면은 지금 야, 이거는 잘못 건드면 실적 박살이야. 이거는 이거는 실적으로 연결되는 거잖아. 지금 월스트리트가 제일 걱정하는 게 뭡니까? 이천이십삼 년 실적이가 얼마나 나오냐, 에스앤피 오백 기준 이피에스 말 그대로 주당 순이익 남겨먹는 돈이 얼마나 될 거냐, 이백 달러를 넘을 수 있냐 없냐, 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야, 이게 떨어지는 건 이미 알고 있어서 중국은 지금 마이너스야 이거. 중국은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마이너스입니다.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지금 미국 와이오와이로 오 점 오 퍼센트야 지금. 아직 생산자 물가 계속 떨어질 거예요 이게. 근데 문제는 야, 소매 판매가 이렇게 코어가 됐든 근원 소매 판매는 식료품과 에너지를 뺀 거야. 공산품이야 공산품이야. 이러면은 저 뭐냐 다우존스에 있는 피앤지, 월마트, 존슨앤존슨 다 박살나지. 이 동네 박살나지. 이 동네 유통 애들. 그지 않아? 아, 제가 아까 숏 마렵다고 한 게 어, 일단은 너무 뛰어서 숏이 마렵다고 한 건데, 왜냐면 여전히 실적에 대해서 이게 걱정은 실적에 대해서는 이게 확인이 안 된 상황이니까. 아, 실적 확인을 해야 진짜 올라간다니까. 못 올라간다는 거 아니에요. 실적 확인이 돼야 올라갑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오히려 눈에 딱 띄는 것은, 그래, 고, 근원 생산자 물가 안 빠졌어. 이거는 뭐 때문에? 인건비가 여전히 높잖아. 인건비가. 그냥 생산자 물가가 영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나는 거, 이건 뭐 때문에? 이거는 무엇보다 에너지 가격이 빠졌죠. 국제유가 빠졌잖아. 천연가스 빠졌잖아. 그래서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는 마이너스 난 게 크다라고 볼 수 있, 아니, 그냥 생산자 물가지수는 마이너스가 크다라고 볼 수 있는데, 코어는 영 점 일 퍼센트 증가입니다. 코어 피피아이는 이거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예요. 그냥 정상 범위지 꺾인 건 아니야. 정상 범위야 이거. 그럼 이거는 뭐예요? 어이, 돌아왔네. 응, 응, 그치 그치 돌아와야지. 돌아왔구나. 에, 그 오태식이 돌아왔. 어이, 잠깐만, 소매 판매가 왜 이래? 어?
오늘 다우존스 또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나스닥은 모르겠어. 나스닥은 이게 트레이드 관점에서 계속해서 심리로 올라가는 거고 수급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긴 보는데, 요렇게 되면은 이제 걱정스러운 거는 가전 쪽, 유통 쪽, 연말 특수치고도 저래 박살났냐. 십일월이 좀 더 많이 팔렸고 십이월이 좀 과하게 추웠죠. 이게 기후가 조금 문제가 있으면서 과하게 춥고, 그 다음에 또 일월에는 지금 서부지방의 홍수가 엄청 심해요. 가 지금 미국도 미친 게 유럽이 너무 덥다 그랬지. 미국은 폭설 왔지요. 그리고는 지금 그 서부지방은 그 홍수로 지금 일주일 넘게 개박살났어. 캘리포니아 그쪽. 인플레가 높으면 소비 위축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이게 예상치보다 더 위축됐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셔야 되는 거는 물가 관련된 지표는 뭐 물가 관련된 지표는 많이 떨어질수록 많이 떨어질수록 good is good입니다. 계속 말씀드려요. 이거는 good is good이야. 그리고는 또 무엇? 물가가 많이 떨어질수록 좋아지는 거고, 그 다음 뭐? 실적과 관련된 이게 매출, 이익, 실적 혹은 소매 판매 요런 것도 좋아야 돼요. Bad is good이 아니야. 고용만 bad is good입니다. 실업이 늘어야 증시에 좋고요. 오늘은 또 어떻게 보면 중립이긴 하지. 물가는 빠졌는데 여기에서 또 뭐도 빠졌어? 실적 관련된 소매 판매 지표도 빠졌죠. 아, 소매라고 하지 말고 판매라고 하자. 어, 판매 지표도 떨어졌지. 이게 판매 금액 대비일 거기 때문에 물량은 더 빠졌다는 소리입니다. 재고가 더 늘어난다는 소리야. 심리가 그만큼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소비가 위축되어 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이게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지금은 소비가 덜 위축돼야 됩니다. 약간 소위 말해서 그 연준이라든지 월스트리트라든지 지금 전망하는 두 가지 view가 있는데 이거는 정리를 해놓고 갑시다. 지금 연준과 월스트리트가 전망하는 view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그러면은 요쪽이 연준이고요, 요쪽이 월스트리트입니다. 자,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지금 연준에서는 그 소위 말하는 그 soft landing, hard landing, 아, 요거는 나중에 그 우리가 정리한 걸로 노트로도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조건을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은 연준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물가가 빠지면서 그리고는 고용도 줄어들면서, 그럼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인건비가 적절하게 올라가는 이런 상황. 인건비는 아이까지 신경 안 쓴다 그랬습니다. 인건비에 의한 인플레이션은 신경 안 쓴다 그랬지. 왜? 이게 물가가 올라가는 속도보다 인건비가 올라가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연준은 이거를 실질임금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요건 여전히 떨어지고 있어요. 물가를 못 따라가. 라면이 천 원에서 천이백 원으로 올랐는데 내 월급은 이백만 원에서 이백사십이 된 게 아니고 이백에서 이백이십 된 거지. 물가가 이십 퍼센트 떴는데 내 임금은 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왔어. 그러면 내 실질 임금은, 내가 라면을 살 수 있는 실질적인 그 수익은 십 퍼센트 감소잖아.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런 부분이 지금 연준이 말하는 소프트 랜딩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좀 더 월스트리트 view가 섞여 있는 하드 랜딩을 얘기하는 거는 뭐냐 그러면은 물가가 끈적끈적합니다. 오랜 기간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서 고용이 생각보다 많이 박살날 수 있습니다. 이걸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우리는 실업률을 오 퍼센트까지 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실업률 삼 점 오 퍼센트야. 근데 실업률 오 퍼센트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인건비도 오르다가 멈추겠지. 왜냐면 고용이 박살이 나면은 노동시장이 다시 균형을 찾을 거니까 인건비가 더 올라갈 이유가 없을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되면은 조금 어려워지겠죠. 왜냐면 실업이 많이 늘어날 거고, 그 물가가 오랫동안 이게 안 떨어지니까. 그러면서 점점 이야기하는 게 무슨 소리입니까? 고금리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거지. Long time. Hard landing은 그 롱 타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프트 랜딩은 고금리가 숏 타임이라는 소리야. 야, 말 그대로 이게 숏 타임이냐 롱 타임이냐 이 차이입니다. 지금 소프트 랜딩과 하드 랜딩에 대해서 이 정도로 구분해 놓으시면 돼요. 말 그대로 연준은 물가가 잡혀야 금리를 낮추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올해 금리 안 낮출 거다 얘기하는 거고요. 월스트리트 view를 조금 섞으면은 아니야, 금리 빨리 낮춰야 될걸, 이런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월스트리트는 뭘 보냐 그러면은 월스트리트는 지금 이거를 실적을 기준으로 보죠. 그러니까 지금 보는 view가 달라. 연준은 뭘 봐요? 물가와 고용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월스트리트는 이런 얘기하는 거지. 월스트리트 입장에서의 소프트 랜딩과 하드 랜딩은 이거예요. 실적이 꺾였어. 그러면서 뭔가 리스크가 올라가, 주가가 박살이 나고 이러면서 올라가. 이걸 연준이 못 참고 뭐라냐? 피봇을 빨리 해. 그 fast pivot이라고 표현합시다. 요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하드 랜딩은 뭡니까? 실적이 박살이 나, 리스크가 올라갔어. 근데도 연준이 뭐합니까? 계속해서 연준이 꼬장을 부려. <laughs> 이러면 하드 랜딩 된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보는 포인트가 다르다니까. 연준은 물가와 고용만 보고 있고요. 실적 안 봐, 주가 안 봐. 월스트리트는 이걸 보는 거죠. 틀린 소리는 아닌 게 실적이 떨어지면은 고용도 줄겠죠. 실제로 지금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실적이 안 좋아지고 기업 경영이 힘들어지니까 사람들 자르잖아. 큰 틀에서는 같은 view를 보는 게 맞는데 대신에 월스트리트는 뭘 중심으로 보면 월스트리 뭘, 뭘 중심으로 보냐? 자산 가격을 중심으로 보고 있고요. 연준은 뭘 중심으로 봅니까? 경제 데이터를 중심으로 보잖아요. view가 다르다니까. view가 다른 게 이게, 그러니까 월스트리트는 데이터를 보면서 또 뭔 얘기합니까? 저도 방금 얘기했죠. 무슨 얘기? 아, 이렇게 되면 실적이 안 좋을 것 같은데요. 투자자 입장이지. 투자자는 이걸 봐, 이거를 투자자는. 그리고 연준은, 그러니까 이거 월스트리트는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소매 판매도 꺾였다. 뭐합니까? 금리가 쇼타임이 될 것 같다. 요런 얘기를 하는 거야, 월스트리트 입장에서는. 근데 연준은 이거 안 본다고. <laughs> 이걸 안 본다고. 그러니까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도 이런 얘기하는 거죠. 과거 사례를 봤을 때 연준과 월스트리트의 view가 달랐을 때 항상 월스트리트가 이깁니다. 어, 그러면 형님 말대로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월스트리트 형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장기 관점에서는 월스트리트가 이겨요. 그지? 장기 관점에서 월스트리트가 이겨. 근데 단기는 몰라. 단기는 연준이 이기는 경우가 더 많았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걱정스러운 거는 이제 이십삼 년도 일 분기입니다. 이제 연준은 지금 이십삼 년도 사 분기까지를 얘기를 했어 이미. 이제 일 분기예요. 일월 됐는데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 기대감 박살나면 박스권 고점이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보시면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고금리의 기간이 중요하다. 근데 이 기간은 연준이 정한다. 지금 월스트리트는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야, 이런 꼬라지를 봐라. 너네 지금 쇼타임으로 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건데, 연준은 이번에 그 파월 형 딱 입국닷 하셨잖아. 어, 우리 그 입국닷 파월 보셨죠? 나 이거 보고는 어이, 저 형 왜 저래라고 했다니까. 내가 어이, 듣고는 어이씨, 형님 이번에는 야 이번에는 아예 그냥 오해 소지도 안 남기겠다. 나는 암말 안 한다. <laughs> 이러고 갔거든. 그러니까 지금 말 그대로 연준 입장에서 혹은 파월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어요. 너가 한번 하면 이게 마음대로 해봐라. 어, 너가 마음대로 해봐라. 그럼 뭐 금리를 월스트리트가 결정하나 금리는 연준이 결정하지 뭐. 그럼 누구 마음대로 하세요. 어. 마음대로 냅뒀는데 알아서 인플레가 잡히고 알아서 경제 데이터가, 데이터가 다 잡히면은 아니 뭐 누구 기대대로 해주면 되는데 안 잡힌다. 그럼 내 마음대로 하면 돼 이거거든. 그래서 요 그 변호사 변호사 출신이라서 더하죠. 요 형님 이거지. 입국닷을 딱 하고 있는 이 포인트 자체가 쉽게 볼 거냐. 근데 월스트리트도 파월 형 앞에서 알짱알짱 거리는데 여기에서 파월 형한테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거 못해. 그게 어디서 나타나냐? 그게 에스앤피 오백 사천 포인트라니까. 이걸 못 넘잖아. 이걸 못 넘어. 이거를 넘고 더 가고 날라가고, 뭐 예를 들어서 채권시장 십 년물 본드 채권시장 기준에서 얼마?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사 퍼센트 이거 이 밑으로 안 내려가. 본인들도 지금 선을 정해놨어. 이 밑으로는 안 내려가. 왜? 아, 연준형이 지금 분명히 아 여기까지는 인데 연준형이 이 위로 가면은 또 뿅망치로 이 뿅 뿅 뿅 이렇게 가고 와마로 야 이럴까봐 지금 넘은 거 아니냐. 며칠은 넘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위에서 지속이 안 돼요. 자, 저는 이런 부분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살얼음판 맞습니다. 어, 포지션을 함부로 정할 수가 없어요. 십 년물도 내려갔다. 십 년물이 금리가 어디까지 내려갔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또 테슬라가 이끌고 있네요. 테크랑. 지금 피엔지나 아니면은 뭐 제이피모건도 그렇고 실적 발표 끝난 애들 힘이 없어. 이 프리장입니다. 이거 열한, 열 시 오십 분이니까 프리장이, 프리장에서 이미 이걸 라이브로 돌아가는 거야. 이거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뭐 머크도 뭐 신고가 좀 밀리고 있는 중이고, 달러트리, 어, 아, 달러 제너럴 밀리고 있고요. 타겟이 좀 올라는 가는데 코스트코도 올라가네. 뭐야 오늘. 어, 뭐 어쨌든 이러고 있어요. 예. 지금 보시면은 십 년물 일단 달러 인덱스는 얼마냐? 백일 점 팔육인데 더 떨어지냐? 백일 점 오삼. 오이씨, 오일. 오이씨. 야, 달러 인덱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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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개센데? 어, 쭉쭉 밀리고요. 채권 한번 보겠습니다. 사, 사, 삼 점 사삼. 어휴. 어, 잠깐만. 전조가 삼 점 사 아닌가? 그지? 삼 점 사공 찍고 반등 줬거든 지금. 근데 지금 삼 점 사삼입니다. 요호. 아, 지금 전저라고 볼 수 있는 데가 삼 점 사 찍고 반등 줬거든요. 지금 삼 점 사삼이네. 과연 파월 형은 또 이걸 들으면서, 이걸 보면서 어, 우리 그, 그 뭐냐, 블룸버그, 어, 블룸버그 그 단말기 있을 거거든. 파월 형도 단말기 이렇게, 이렇게, 예, 안개 떠 올리고 이렇게 뽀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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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묘까지는 안 하겠지만 어, 눌러보면서 아, 불편스. 자, 아무튼 오늘은 뭐 다른 거보다 지금 지표 나온 건 요런 게 있고요. 캐나다 지표 보시면은 캐나다도 지금 물가지수가 많이 빠졌습니다. 원자재 가격지수 많이 빠졌고요. 네, 저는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캐나다 원자재 가격지수가 매우 중요한데 이게 좀 많이 빠졌습니다. 이거는 또 천연가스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도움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 아, 좀 많이 빠졌다. 그 다음에 다음은 블라드 형이 뭐라고 씹는지 오늘 중요하겠네. 오늘 블라드 형이 사십구 분 뒤면은 열한 시 반, 어, 블라드 형이 그 샬라샬라 하십니다. 예, 블라드 형의 발언에, 야, 장 시작이랑 동시에 블라드 형 샬라샬라 하시네. 블라드 형의 그 발언이 좀 중요해 보인다. 그러네요. 블라드는 비둘기가 다 됐다. 비둘기 아니야, 블라드 형. 냉정하게 들어보면 비둘기로 해석을 하는 거지. 블라드 형은 지금 중립기어입니다. 블라드는 비둘기도 아니고 매도 아니에요. 블라드는 중립기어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 경제지표 말씀드리고 다음 블라드 형이 왜 천재라고 불리는지 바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기 잘라놓자. 오늘자 경제지표. 아, 끝으로 이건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제가 매달 말씀을 드리는데 중국의 가장 중요한 경제지표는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표가 제일 중요하고요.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는 씨피아이입니다. 소비자 물가지표. 왜? 중국이 생산해서 미국이 소비하거든? 미국이 생산국은 아니에요. 오늘 피피아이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단발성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예상보다 많이 빠졌으니까 물가가 정말 꺾였구나라는 그런 뭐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거지, 미국의 피피아이는 중국의 피피아이보다 더 중요도가 덜합니다. 저는 이 관점에서 중국의 피피아이는 이미 이건 마이너스야. 오히려 미국에서는 지금 뭐가 중요하냐? 씨피아이와 함께 무엇? 인건비, 실업률, 그리고는 판매와 재고, 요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피피아이가 꺾였음에도 불구하고 씨피아이가 꺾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쇼충이로 이렇게 컨셉질하고 있는 이유는 아직 실업률이 안 올라오잖아. 요게 실적이라고 놓고 봤을 때 요것도 물음표잖아. 그래서 아직까지는 쇼충이다. 네, 정말 숏돌이라 그러면은 주식 다 팔고 숏을 쳐야겠지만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적어도 지수매매에서는 숏돌이로 지금 존버를 타고 있는 이유가 요게 걱정돼서다. 오늘 냉정하게는 소매 판매 데이터가 정말 안 좋게 나왔어요. 유럽 기준 소매 판매가 본격적으로 유럽에서 꺾인 게 이십이 년 오월이었고요. 그리고는 지수 바닥이 언제 찍혔냐? 이십이 년 십이월에 찍혔어요. 뭐냐 그러면은 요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소매 딱 뜨고요. 바닥을 찍고 지금 돌리고 있거든. 그러면서 유럽 지수가 지금 강해. 그러니까 바닥 근처라고는 생각을 하고요. 최악은 지났다고 생각은 하는데 소매 판매 지표가 정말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이게 심리거든. 요거랑 같이 가는 게 피엠아이입니다. 유럽은 피엠아이도 바닥 찍고 돌렸지만 미국은 아직은 피엠아이가 바닥을 찍고 돌리는 건 아니에요. 지금 미국도 피엠아이가 바닥이거든. 서비스 피엠아이 기준 처음으로 오십 밑으로 빠졌거든요. 이게 바닥을 찍고 돌려야, 돌려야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야. 미국은 이제 바닥, 이제, 이제, 이제 오십 미터로 진입한 상황이에요. 서비스, 서비스 피엠아이 기준으로는. 아직까지는 미국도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걱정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과 유럽은 선반영으로 저렴한데 미국은 아직 선반영이 덜 됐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는 오늘자 경제지표.